<laughs> 다쳐! 다친다고! 아? 아? 여기 있어, 여기. 손 줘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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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줘볼까? 영복이 손 줘볼까? 영복이 손 줘볼까? 여기 있었거든. 아이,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요. 다시. 다시 한번 볼까? 영복! 여기 있다. 손! 손. 손 주면 돼. 손 줘요. 손 줘요. 손 줘. 손 줘, 손. 아이, 잘했어. 아이, 잘했어. 아이, 잘했어요. 아이, 잘했어요. 아이, 잘했어요. 아이, 잘했어. 영복아. 영복아. 있어. 아이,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다시. 영복. 영복아. 손 주면 돼, 손. 손, 손. 손 주면 돼. 손 주면 돼요. 우리 영복이 손 주면 되는데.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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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잘했어. 자, 이거 봐. 여기 있어. 아이, 잘했어. 응. 취하면 안 돼. 취하면 안 돼. 우리 엄마 보러 가는데 손은 하나 익혀가자. 손! 잘했어. <laughs> 너무 잘한다, 영복이. 아이고. 영복이 왼손잡이네. 영복이 왼손잡이야. 있어. 잘했어. 영복아, 영복아, 영복아. 손! 다시. 손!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영복 일로 와. 영복. 손! <laughs> 잘했어. 아이고, 잘하네. 손! 잘했어. 너 이러다 돼지 되겠다. 돼지 돼도 괜찮아, 영복 손! 손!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에이, 잘하네. 그만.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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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영복 앉아! 손! <laughs> 잘했어. 영복 손! <laughs> 알았어, 해준 걸로 칠게. <laughs> 점프하네, 점프. 영복 앉아! 앉아! 손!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오늘은 그만하자. 돼지 된다. 영복 배디집. <laughs> 아다다다다다. 귀여워. 손. <laughs> 손. 잘했죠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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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했어. 엎드려. <laughs> 손을 항상 먼저. 앉아. 엎드려. 손. 잘했어.
영복이 손! 영복이 손! 아이고, 잘했어.
<laughs>
<laughs>